안녕하세요 여러분, 임세입니다. 자, 어제 어, 그 그때 그 펫시뮬레이터 X에서 그 할로윈 이벤트가 드디어 오늘 에, 그, 그때 끝났는데, 오늘은 모르신 분들도 다, 다 있겠지만 다이노 타워 디펜스라는 게임입니다. 그 게임에서 지금 오늘 게임하려고 그때 동안 좀 몇 번 해봤는데 재밌긴 재밌네요. 그, 그래서 오늘은 그 다이노 타워 디펜스를 할 건데, 다이노 타워 디펜스에서 오늘은 그 보스 한 마리를 처치할 겁니다. 제가 그거 내 프로필이 아닌데 어디였지? 내 랭킹이었나? 보스 일단 내가 처치한 애가 어 까먹었는데, 일단 아무튼 아무튼 제가 몇 마리를 보트를, 보스를 제, 제가 물질러 놨는데 제가 혼자 하면 좀 힘들까봐 바로 누, 누군가 뛰어옵니다. 와서 이 사람, 이 사람은 제 휴대폰 부계정입니다. 부계정. 왜, 왜냐면 너무 어려갖고 부계정을 좀 데리고 왔습니다. 부계정을 이렇게 데리고 온 이유는 엄청 어렵다는 소리죠. 오늘, 근데 타워를 설치해서 그 보스를, 부어들을 다 무찌르는 게임인데, 저, 여, 여기는 초급, 여기는 중급, 여기는 고급, 그 다음 최고급이 나올 것 같은데 마지막이 좀 기대가 됩니다. 계속 업데이트 할 건데, 아, 일단 제가 가, 가져갈 타워는 해적선, 드래곤, 은행, 오징어 인형, 영희 이렇게 데리고 갈 거고, 자, 부계정은 자동차, 원신, 그 탐험가, 그 다음 저격수를 들고 갈 겁니다. 근데 제 것들은 전부 다 비싸죠? 근데 비쌀수록 좀 좋은 애인데 은행은 한 통당 그, 그 돈을 주죠.
어, 여, 여기에서 못 깨는 때도 있으니까 여기서 좀 깹시다. 자, 이, 어떤 분이랑 한 개. 이분 렙이 제일 높잖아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소리 올릴게요. 오늘은 보스 한 마리만 처치할 수도 있고 시간 때문에 그래서요. 그때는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, 그래서 종료하게 됐습니다. 자, 이게 맵을 선가하는 건데 주라기 정글 제가 못 깼거든요. 갑시다. 자, 주라기 정글을 못 깼거든요. 자, 은행을 설치합시다. 이게 이름이 주작됐어요. 방문센터라고 돼있고. 자, 무게정도 차, 차 지을게요. 움직이죠. 차, 그 자동차가 좋습니다. 빨리 총으로 막읍시다. 근데 진짜 이거 타, 타워 디펜스라는 게임도 있는데 그거는 가격이 싸긴 한데 이거는 그 직접 총으로 공격할 수 있더라고요. 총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마지막은 저거 밑에 있는 거 있죠? 저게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어, 은행이 이렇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생겼죠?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. 자, 결과를 알려드릴게요. 결, 왜, 왜냐면, 그 이걸 업그레이드를 해야지. 이게 마지막입니다. 영희도 이 레이저인데 총알이 나오거든요, 눈에. 이것도 응애로 돼요. 이거 해적선은 그냥 타고 그 이 자동차처럼 이렇게 되는 건데 자동차 많이 지었죠. 이 두 개가 제 겁니다.
이 세 개가 제 겁니다. 이게, 이게 바로 타, 턴이, 턴마다 돈을 주는데, 에, 펫시뮬레이터. 펫시뮬레이터는 나중에 촬영을 하겠습니다. 육천 원. 그, 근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 좀 안 됐어. 자동차를 지어요. 자동차 다섯 개 다 소환했거든요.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됩니다. 업그레이드 비용이 비싸네요. 빨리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부계정 자동차 일, 자동차도 원래 마지막엔 검정색이랑 빨간색이 섞은 색이 나오는데 일 단계는 원래 이렇습니다. 트리케라톱스. 제가 아까 전에 조, 오, 좀비 모드도 제가 했었는데 그, 그게 너무 어려갖고 차근차근 올라가는 게 나, 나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상한 게 그, 어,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런, 이런 말씀 드릴 거예요. 어, 그, 음, 맥군님, 근데 왜 혼자 해놓고 이제 촬영을 찍죠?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빨리빨리 알려드리기 <laughs> 위해서입니다. 천천히 알려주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빨리빨리 알려주는 게 나아서 이럽니다. 빨리빨리 해서 죄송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제가 말을 안 한 이유는 목이, 목이 좀 아파서 그래요. 목이 너무 아픕니다. 콧물도 나고. 어우. 맞다, 이거 업그레이드. 제가 두 개 조정하니까 힘드네요. <coughs>